형 이거 봐봐. 돌멩이, 형이 돌멩이.
그냥 유튜브로 전환. <laughs>
<laughs> 그럼 개미 여기 있다? 개미 여기 있다? 개미 여기 있어. 개미 여기 있어. 어, 개미 묻었어? <laughs> 개미 여기 있다. 개미 날라갔어. 어? 음. 오.
개미가 지나가? 안녕해. 안녕.
시원해, 여기.
아우, 애랑 같이 있으면 열이 얼마나 나는지.
음, 그지.
올여름 진짜 이렇게 더워본 적이 없어. <laughs> 애, 어, 애기 또 안고 나가면 여기가 다 젖는
올여름 좀 심하게, 심하게 더웠어. 아.
그지, 그지.
거예요. 그럼 어디 풀어놓을 수도 없는 거예요. 여기가 축축해져 있으니까.
난, 나는 여기 등도 다 젖던, 등에도 땀 다 나는데.
젖 먹고 나면 소민이도 여기 다 젖어, 여기.
어.
<laughs> 음, 뭐해?
가벼울 때 고맙습니다 해야 돼.
아니야, 쟤 안 가벼워.
아, 그래?
음.
<laughs>
소미랑 몇 킬로 차이 안 나.
그래? 소민이도 이때 무거웠을걸? 저 때. 소민이 또 많이 컸었다면서.
소미는 무게는 무게지만 어쨌든 만져봐. 얘, 마, 얘 안아봐. 말, 살 느낌이 다르다니까, 쟤랑.
같이 모유 먹이는데도 왜 그러지?
몰라, 얘 물, 내가 물컹해서인가?
남자애랑 여자의 차이지.
탄력이 없어.
남자애랑 여자애랑 달라서 그런가, 진짜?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그건 아니야?
아니야, 아니야.
근데 모유 먹으면 좀 탄탄하다던데?
뭐 먹으면 물컹한 거 아니야?
분유 먹으면 좀 말캉하고.
탄탄하지.
아니야?
반대 아니야?
아닐걸? 왜냐면 애기, 애기 때, 애기 때는 그럴 수
반대일걸?
반대야? 응,
있는데, 나중에 되면 분유는 철분이 있고, <laughs> 모유는, 모유는 철분이 없잖아.
응. 아, 그럼 저는 나름 섞어 먹어서 그런가? <laughs> 아니, 제가 젖병을 안 빨아.
응? 응.
근데 내가 기를 쓰고 하루에 한 번씩을 물려.
응. 요새도?
어, 분유, 젖병을.
어.
그러니까 분유를 하루에 한 번씩 먹이려고. 그러니까 섞어 먹이려고.
유축해서?
아니,
분유를 먹여?
그러니까 분유를 이제 젖 먹이잖아.
어, 어,
근데 젖 먹으면은 젖병을 안 빨잖아.
어.
그런데 내가 이제, 그러니까 그거.